한반도의 평화 공동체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한반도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전쟁과 분단의 잘못도 모자라 반세기가 넘는 세월 동안 갈등하며 분쟁을 일삼아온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제는 한반도가 정치적 야욕이 지배하는 곳이 아니라 평화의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곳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극단적인 상황에 놓였었지만 극적인 반전으로 민족의 위기를 역전시키셨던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합니다. 시대의 사명 앞에 선 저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새로운 꿈, 하나님 나라의 참 평화를 성취하기를 원하오니 저희들의 순종과 결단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놀라운 계획 속에 한반도 평화 공동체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각자의 자리에서 평화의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시고 평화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올바로 응답할 수 있게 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